오십이 번째 유전자키, 스트레스에서 고요함으로. 스트레스의 불안한 측면은 부신이 필요 이상으로 에너지를 생성하는 과도한 자극에 기초합니다. 그러나 아드레날린이 신체에 지속적으로 분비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실제로 큰 피해를 입힙니다. 따라서 이 사람들은 종종 자신을 태워버립니다. 그런 사람들을 위한 비법은 그들 자신의 정신적 역동성을 관찰하고 그들을 몰고 가는 깊은 두려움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에 직면하고 포용함으로써 그들은 점차적으로 두려움이 그들을 지배하는 것을 서서히 무너뜨리고 구속의 선물을 활성화시키는 법을 배웁니다. 오십이 번 그림자 스트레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십이 번째 유전자키 삼 번 라인의 날입니다. 저는 골든패스 오기 날개입니다. 며칠 전 종강을 하고 방학을 맞이했습니다. 텅 빈 시간이 오니 뭐든 만들어내야 한다는 압박이 올라옵니다. 오십이 번을 읽으며 스트레스 속에 나아지고 싶은 욕구도 있지만 나 혼자 해내야 한다는 고립감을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골, 골든패스를 하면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묵상으로 삶으로 만나고 번번이 깨져왔는데도 다시 여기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빠져있을 시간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뭐든 해야 한다는 생각에 아무 시작 버튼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쓰리디 모델링을 공부한 지 이제 막 사 개월 정도 된 저에게 감사하게도 일이 주어졌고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대 속도와 퀄리티로 작업했습니다. 스스로는 너무 뿌듯했지만 지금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더 좋은 퀄리티로 해야 한다는 피드백과 다른 분들에 비해 작업 속도가 삼분의 일이라는 것을 알고 나니 맥이 빠지고 속상했습니다. 정해진 분량에 대해 개수도 수정사항도 다 해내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 막막해서 그냥 눈물이 났습니다. 이 분야를 언제 다 공부하나? 나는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다시 오십이 번을 읽으며 얼마 전 티베탄 펄싱 이후 격정적인 감정의 한 주를 보내다 아무것도 보기 싫고 아무 생각도 하기 싫어서 간 템플스테이가 떠오릅니다. 그 중에 등산 시간이 생각납니다. 등산을 하기 전 안내해주시는 보살님은 잘 하려 하지 말고 그저 자기 마음을 보는 시간이 되라 하셨습니다. 걷다 보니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냥 쉰다고 할까 하는 마음이 올라오고 또 이 행렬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는 마음에 가쁘게 몰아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냥 되는 만큼만 걷기로 했습니다. 무리에서 벗어나지지 않았고 사람들은 서로서로 속도를 맞춰주기도 기다려주기도 하였습니다. 묵묵히 속도를 맞춰주는 사람들의 눈치가 보여서 다시 가기도 하고 먼저 보내기도 하고 이것도 못하냐, 벌써 지치냐 하는 비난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모습으로 산을 오르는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마운틴 바이킹, 조깅하며 등산하기, 영어 공부를 하는 사람, 음악과 라디오를 듣는 사람, 서로를 위해 쉼터를 양보하는 모습, 그리고 여전히 힘들어 앞사람의 발자국을 그대로 밟으며 따라가는 나. 시야가 천천히 넓어지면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팅! 미끄러우니 조심하세요. 웃고 살아요. 많이 웃어요. 하시는 소리. 발이 쑥 미끄러지는 소리에 물건을 깨고 괜찮아요. 반응적으로 튀어나오는 소리와 눈 맞춤. 그리고 다시 무건. 소리 없이 서로를 돌아보며 챙기는 눈빛들에 조용히 이완되었습니다. 산이라는 필드를 각자의 방식으로 오르는 사람들을 보며 한 가지 길만 있을 거라 생각하던 저를 보게 되었습니다. 나라는 답을 정해 부러지지 않도록 꼿꼿하고 싶은 마음.
나 혼자 살아내야 한다는 생각, 하루 이틀로 이뤄지지 않는 삶, 씩씩거리며 어쩌라고 하는 제 옆에 그러게 진짜 어쩌냐, 하루 이틀로 안 되는데 어떡하지? 하고 맞장구를 쳐봅니다. 뭘 어째요. 그냥 되는 만큼 하기로 합니다. 학교의 한 선생님이 저에게 흥미가 재능이래요. 그래도 지금 재밌죠? 하고 물었습니다. 두려움이 암막 커튼처럼 묵직히 가려져 있지만 사실 그 뒤엔 꼭꼭 숨겨둔 재미가 있습니다. 이런 솔직한 대화를 천천히 해보려 합니다. 뭐가 재밌는지, 뭘 더 하고 싶은지. 이번 오십이 번 주간은 내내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습하고 뿌연 빗길이지만 마음만은 보송하고 평안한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